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기 가지고 맛있는 조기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이 조기는 사다가 어 제가 한 이, 삼 일 말렸어요. 말렸더니 약간 꼬독꼬독 해가지고 굉장히 좋네요. 살짝 조기는 사다가 며칠, 이, 삼 일 말렸다가 이렇게 조리를 해서 드시면 이 고기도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은 조기를 가지고 조기 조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양념 다대기를 만들겠습니다. 양파는 반쪽, 홍고추 두 개, 청양고추 세 개, 대파는 하나만 들어가면 됩니다.
양파는 반 개만 썰어서 넣겠습니다.
다대기를 만들겠습니다. 다대기 때 물은 한 컵만 넣어주세요. 물 한 컵. 물 한 컵에 진간장 세 스푼 넣을게요. 하나, 둘, 진간장 세 스푼 하고요. 국간장은 진간장 세 스푼 하니까 국간장은 하나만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는 한 수저만 넣을게요. 수북하니 한 수저. 이건 수저가 적어서 두 개 넣겠습니다. 된장 한 수저 넣어주세요. 된장 한 수저, 된장 한 수저 넣어주시고, 마늘, 마늘은 크게 한 수저만 넣으세요. 마늘, 마늘 한 수저 넣으시고, 또 물엿은 두 개만 넣겠습니다. 물엿, 쌀 조청 물엿이에요. 하나, 두 개 넣겠습니다. 비린내를 잡아주는 소주 한 컵 넣을게요. 이 소주를 넣고 된장하고 같이 넣어서 다대기를 만들면 그 조기에서 나는 비린내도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. 그 비린내를 잡아줍니다. 이 된장이 들어감으로써 된장, 마늘, 조청, 쌀 조청 넣은 거랑 다 이렇게 풀어지게 저어주세요. 고춧가루랑 된장이랑 잘 풀어지게. 여기에다가 아까 썰어놓은 청양고추 넣으셔요. 이렇게 청양고추 넣으시고 파도 좀 넣어주시고, 양파는 삼분의 일은 좀 남겨 놓으셔요.
가스불을 켜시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세요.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시고 조기를 한번 살짝 구워주셔요. 살짝 구운 다음에 양념을 딱 만들어 놓은 거를 넣고 맞아 졸이시면 고기도 부서지지도 않고 정말 맛있는 조기 조림이 됩니다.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고 있네요. 이렇게 한번 뒤집어준 다음에 양념장을 바르셔야 됩니다. 자, 고기를 뒤집었으니까 양념장을 발라주겠습니다. 고기를 한번 뒤집었거든요. 뒤집은 상태에서 이제 양념장 이렇게 한번 딱 발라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이런 식으로. 조기조림은 이렇게 물 많이 하지 말고 양념 배달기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졸이듯이 해서 드시면 고기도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싹 이렇게 부어주시고 뚜껑을 덮고 졸이겠습니다. 조기 조림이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아까 양파 썰어놓은 거 조금 일부 남겼죠? 이렇게 마지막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뿌려주세요. 이렇게 짜박짜박하니 조기조림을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셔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비린내도 안 나고 이렇게 끓이는 과정에서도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아요. 조기도 비린내가 많이 나잖아요. 된장이 들어가가지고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. 조기 조림을 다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